외롭다는 건 Emma Lazarus. 엄습한 혼미함은 걷히고 저 너머 세상 불빛 신이 난 웃음이 전보다 선명하게 눈에 들어온다. 나 혼자만 혼자다. 언제나처럼 외롭다. 오가는 사람들, 그들이 내게 다다를 길은 없다. 그저 스치는 유령들이 나의 무거운 눈을 가릴 뿐. 한때 나의 일부라 생각했던 눈에 띄는 모든 것들이 가을에 낙엽 흐르듯 내게서 떨어져 나간다. 냄새 고약한 미라가 된 느낌. 심장이 녹슬어 나는 죽은 지 오래다. 밖으로 세세히 모습은 변하지 않았는데 안으로 얇은 핏빛 기생충이 나를 삼켰다. 용맹하게 견뎌야 한다. 안 그러면 무너진다. 슬픔을 하루하루 이겨내야 한다. 누가 내 편이 될 수 있을지, 누가 나의 슬픔을 덜어줄지, 버틸 힘을 보태줄지, 되는 데까지 슬픔에 맞설 뿐. 지친 몸부림과 끝없는 아픔이 언젠가 사라지거나 잦아들리라 꿈꾸지 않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명쯤 옆에 두면 좋은 사람 교수삼촌입니다. 여러분 요즘 혹시 외롭지 않으신가요? 조금 전에 Emma Lazarus의 아름다운 시 외롭다는 건 이 시를 제가 직접 번역해서 낭송해드렸는데요. 어쩐지 오늘은 제가 평소에 인사드리는 조금 상투적이었던 한명쯤 옆에 두면 좋은 사람이라는 문구가 저 스스로도 훨씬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상담 심리학에 empathy, 공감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 간단히 말해서 우리 마음이 외롭고 힘들 때 누군가 나의 마음 상태에 공감해주고 또 다른 사람도 나랑 비슷한 마음임을 내가 이해하고 거기에 공감하면서 그러면서 심리적인 치유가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마 요즘 외로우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일로 힘드신 분들은 조금 전 저의 번역시에서 한때 나의 일부라 생각했던 눈에 띄는 모든 것들이 가을에 낙엽 흐르듯 내게서 떨어져 나간다. 혹은 용맹하게 견뎌야 한다. 안 그러면 무너진다. 누가 내 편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시행을 들으실 때 공감하는 분도 계셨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위대한 영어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특별한 시인은 Emma Lazarus입니다.
국내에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아서 영문과에서 문학 전공하신 분들도, 참고로 저는 어학 전공인데요. 아무튼 문학 전공자들조차 미국 문학 전공이 아니면 Emma Lazarus라는 이름을 오늘 처음 들을 가능성이 큰데요. 하지만 제가 위대한 영어에서 소개해드리는 작가 중에 대단하지 않은 분들 아무도 없습니다. Emma Lazarus, 어떤 의미에서는 미국 국민 전체에게 가장 잘 알려지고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인 중 한 분입니다. Emma Lazarus는 미국 뉴욕 출신이고요. 뉴욕에서 태어나서 19세기 말에 38년 짧은 인생을 살다 간 분인데요. 이분 성이 영어식 발음으로 라자루스인데 이게 성경에 나오는 나사로입니다. 성경의 요한복음 11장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런 유명한 말씀이 있는데, 여기 보면 나사로라는 사람이 죽어서 동굴 무덤에 안장되어 있는데 죽은 지 여러 날 되어 시신이 부패하기 시작했는데 예수께서 나사로야 나와라 그랬더니 죽은 나사로가 깨어나 살아서 걸어 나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튼 그 나사로 집안의 몇십 대 후손쯤 될 겁니다. 굉장히 부유한 유태인 사업가 집안의 금수저 따님이었고요. 제가 Emma Lazarus의 부모님 이름을 여기 써놓았는데 이름이 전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영어식 발음 말고 성경에 나오는 이름으로 읽어보면 아버지는 모세 나사로이고 어머니는 에스더 나다니엘. 하여간 이름만 봐도 대충 어떤 분위기의 집안일지 감이 옵니다. 그런데 이분이 왜 그렇게 유명하냐 하면요. 뉴욕에 자유의 여신상 있지 않습니까? 그 자유의 여신상 발 밑에 이민자로 구성된 다민족 국가로서의 미국의 위대함을 예찬하는, 요즘 우리나라 젊은이들 표현을 빌리자면 국뽕시가 한편 새겨져 있는데요. 그 시의 저자가 Emma Lazarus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자유의 여신상은 단순히 뉴욕의 상징물이 아닙니다. 이게 뉴욕을 넘어 미국 전체를 대표하는 건축물인데 자유의 여신상 발밑에 새기는 시를 별 볼 일 없는 시인의 작품으로 선정할 리 없지 않습니까? 이쯤 되면 Emma Lazarus의 시가 지난 100년 동안 미국의 초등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필독시였다는 것이 한 개도 안 이상할 겁니다. 자유의 여신상 발밑에 새겨진 시 제목이 The New Colossus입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오늘 처음 들으시는 얘기일 것 같은데요. 이 시의 제목 The New Colossus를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검색해 보시면요. 여러분들은 처음 들어보는 시인의 처음 들어보는 제목인데도 우선 이 시를 낭송하는 영상이 상당히 많다는 것, 그런 영상의 조회수도 높고 거기에 더해 미국의 10살 전후 어린 아이들이 시 낭송 대회 같은 데 나가서 Emma Lazarus의 The New Colossus를 낭송하면서 상도 받고 뭐 그런다는 것, 뭐 이런 것에 아마 놀라실 겁니다.
제가 사실 오늘 위대한 영어 방송에서 The New Colossus를 메인으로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Emma Lazarus의 다른 시 Loneliness, 외로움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사실 The New Colossus가 Emma Lazarus의 대표작이기는 한데 이게 너무 미국 만세, 미국 최고 뭐 이런 내용이라서 제가 뭐 미국 사람도 아닌데 이게 내용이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Emma Lazarus의 다른 시 Loneliness, 외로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Emma Lazarus의 The New Colossus를 영어 원문으로 읽어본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하는 Loneliness 시를 읽으면서 상당히 놀라실 겁니다. 왜냐하면 The New Colossus랑 Loneliness랑 두 시의 언어가 너무 다릅니다. The New Colossus에서 느껴지는 Emma Lazarus는 아주 웅장한 언어, 영웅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Loneliness에서 시인은 인간의 감정을 정말 세세하게 깊숙한 곳까지 한없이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해서 표현합니다. 물론 Emma Lazarus가 쓴 다른 많은 시들을 살펴보면 결국은 The New Colossus의 언어와 Loneliness의 언어가 시인의 다양한 내면 세계를 보여줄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지만요. 이제 Emma Lazarus의 Loneliness를 영어 원문으로 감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면서 제가 이미 저의 번역시를 낭송했는데요. 영어 원제 Loneliness, 이거는 외롭다는 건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그리고 시 전체를 번역함에 있어서 이 시의 경우 영어 원문의 단어와 문장을 직역하는 것보다 최대한 시인의 애잔한 감성을 살리는 데에 집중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19세기 말의 시대상 당시 유태인 부유층 가문의 종교와 문화 이런 것도 고려하고 또 Emma Lazarus의 다른 작품 등을 여러 편 읽어보면서 여러 합리적인 고려에 의해 작품 속 화자를 원래는 그녀, she로 돼 있는데 그거를 1인칭 나로 바꿔서 번역을 해봤습니다. 영어시 원문인데요. 전부 3개의 연으로 구성되어 있고 슬라이드 한 개씩 넘어가면서 1연, 2연, 3연 진행됩니다. 제가 평소에 위대한 영어 진행하면서 항상 영어 원문에 마디를 나누고 강세를 표시했었는데 오늘은 제가 한번 마디를 감추고 강세만 표시해봤습니다. 아마 그동안 위대한 영어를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강세 표시만 보시더라도 제가 마디를 어떤 방식으로 나눴는지 짐작이 가실 거고요. 다만 시 전체가 약강, 약강 뭐 이런 IM 리듬이 주가 되는데 근데 IM이 아닌 부분에서 마디 구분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딱 그런 부분만 전체를 빨강색이나 파랑색으로 표시해서 한 개의 음보, 즉 한 개의 마디임을 표시했고요. 그리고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아까 영상 도입부에서 낭송했던 저의 번역시를 다시 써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시를 낭송하시면서 혹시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제가 번역해 놓은 부분을 참고해서 아, 이 문장은 이런 의미로구나 하고 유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1년부터 낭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소리내어 낭송하시고요. 굉장히 아름다운 시입니다. 입에 붙을 때까지 몇 번 반복해서 낭송하시다 보면 아마 감동도 받고 또 평소 느낄 수 있는 외로움에 대해서도 누군가 공감해 준다는 느낌으로 힐링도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낭송 끝나면 오늘 영상도 끝이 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고요. 그러면 낭송 시작하겠습니다. Loneliness, Emma Lazarus. All stupor of surprise hath passed away. She sees with clearer vision than before a world far off of light and laughter gay. Herself alone and lonely evermore, folk come and go and reach her in no wise. Mere fleeting phantoms to her heavy eyes. All outward things that once seemed part of her fall from her like the leaves in autumn shed. She feels as one embalmed in spice and myrrh, with a heart eaten out a long time dead. Unchanged without, the features and the form, within devoured by the thin red worm. By her own prowess she must stand or fall. This grief is to be conquered day by day. Who could befriend her? Who could make this small or her strength great? She meets it as she may, a weary struggle and a constant pain. She dreams not they may ever cease nor wane.